최근 매매계약에서 주로 사용되는 문구인 현 시설물 상태에서의 계약에 관하여 매수인과 매도인 사이에 의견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 입증할 수 있는 합의 내용이 있다면 분쟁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임대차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최석호 변호사입니다. 매매계약 시 직접 집 상태를 확인하고 상대방과 합의까지 끝냈는데 이후 생각이 바뀌는 경우가 생각보다 빈번히 발생합니다. 말로는 합의를 했다 하더라도 서로 이해하는 부분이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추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이러한 경우에는 합의 사실을 입증할 수 있도록 합의 내용을 계약서에 명시하거나 문자나 통화 등으로 기록을 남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희 법률사무소에서 진행했던 상담 사례를 근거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은 아파트를 매도했습니다. 매수인 계약 전 직접 집을 확인하였고 계약서 특약에는 현 상태를 기준으로 매매한다 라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별도로 붙박이장에 대한 다른 조항은 기재되거나 합의한 것이 따로 적히지 않았습니다. 이후에 부동산 측에서 매수인이 전세를 놓을 것이니 붙박이장을 철거하는 것이 좋겠다며 철거는 매도인이 하라고 요구하면서 특약에서 현 상태의 의미는 붙박이장을 제외한 나머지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아직 잔금을 받기 전인 상황인데 매도인이 과연 붙박이장 철거비를 해줘야 할까요? 사례를 보면 붙박이장에 관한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별도의 합의는 없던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 상태의 계약에는 붙박이장까지 포함된 계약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따라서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붙박이장 철거 비용을 따로 줄 법적인 의무는 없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만약 붙박이장에 관한 사항을 별도로 계약서에 기재했다거나 입증이 가능한 기록, 예를 들어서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붙박이장 철거 비용을 부담하겠다 라는 문자 등이 남아있다라고 한다면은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붙박이장 철거 비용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례에서는 그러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결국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철거 비용을 부담할 의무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매수인이 매도인을 상대로 붙박이장 철거 비용을 달라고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매도인은 매매계약서 등을 증거로 삼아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혹시나 매수인이 이번 분쟁을 근거로 계약의 해지를 주장하더라도 계약서상 매도인이 의무를 불이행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매도인이 계약이 해지된다 하더라도 자신이 받은 계약금을 몰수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